안녕하세요. 캐나다티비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여름방학 특집으로 캐나다가 제일 좋아하는 어, 레고들을 레고 톱 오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바로 인트로 보러 가시죠. 일단 첫 번째 레고는 오프닝에서도 보셨듯이 여기 앞에 앉아 있는 요런 레고인데요. 여기 요 부엉이와 해리포터 피규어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좀 이상해 보여서 이거는 제가 해리포터 호그와트의 마법 교실을 모티브로 만든 창작품인데요. 어, 여기, 여기는 책상이고 이렇게 사람, 어, 학생들이 다 앉아있는 책상이고요. 가운데 길이 뚫려있죠. 여기 이렇게 선생님이나 학생들이 다니는 곳이고, 여기는 그냥 제 부엉이가, 부엉이를 둘 곳이 없어서 그냥 놔-, 놔뒀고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칠판이라고 만든 건데 네, 별로 칠판 같지 않죠? 여기는 요, 이런 것도 있고요. 뭐 기능으로는 이 칠판이 이런 식으로 조금 왔다 갔다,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점입니다. 안녕! 비비비리 비비리 구독, 비비비리 비비리 좋아요, 비비비리 비비리 눌러주세요!